안녕하세요. 기챙이 도챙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목 운동 초보자 편입니다. 자, 목 디스크, 일자목 또는 거북목 질환에 상당히 좋은 운동 방법이고요. 운동 구성은 십 회 한 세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세트를 해보시고 아, 통증이 없고 괜찮아 그러면은 이 세트에서 삼 세트까지 진행을 하시면 상당히 이상적인 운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목 운동 방법 어떻게 진행하는지 저와 함께 그럼 알아가 보겠습니다. 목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회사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등척성을 이용한 운동법입니다. 오른손을 이마에 가볍게 대고요. 뒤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미는 힘에 대해서 고개는 저항을 버텨주시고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십 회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밀어서 삼 초 버텨주세요. 둘, 셋, 고개는 바르게 정면을 바라주시고, 바라봐 주시고요. 넷, 다섯, 허리는 곧게 펴셔야 됩니다. 여섯, 일곱, 손으로 미는 힘에 대해서 목이 불편함이 없어야 됩니다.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자, 이번에는 두 손을 깍지를 껴서 목을 앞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됩니다. 두 손으로 당기는데 목은 당기는 힘에 대해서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고 버티셔야 됩니다. 저항에 대해서. 자, 십 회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허리는 곧게 펴주시고요. 삼 초 버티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자, 이번에는 왼손으로 이마에 가볍게 된 상태에서요, 그대로 측면으로 옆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손을 이 미는 힘에 대해서 목은 움직이지 않고 저항에 버티셔야 됩니다. 삼 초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십 회 한 세트 진행할까요? 하나, 둘, 셋. 저항은 불편하지 않는 정도 밀어주시면 됩니다. 넷. 운동 도중 통증, 불편함이 있으면 중단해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회사에서도 손쉽게 할 수 있겠죠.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입니다. 하나, 둘, 셋. 스트레칭과 함께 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넷. 짧은 시간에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손을 미는 힘은 너무 밀면 안 돼요. 여덟, 목에 불편함이 없는 정도 밀어주시면 됩니다. 아홉, 열. 내리고, 자, 이번에는 왼손을 이마에 대고요. 요렇게 회전을 시킨다라는 생각으로 저항을 주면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목은 버티시면 됩니다. 하나, 삼 초간 버텨주세요. 둘, 이 운동은 회전근에 따른 저항성 운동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강하게 하면 목이 뻐근합니다. 열. 무리가 가지 않는 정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반대쪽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목 쪽에 근육이 튀어나오는 거 보이시죠? 다섯. 적당한 저항을 주시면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고, 자, 고개를 왼쪽으로 가볍게 한 바퀴, 오른쪽으로 가볍게 한 바퀴 돌려서 목을 이완시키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엎드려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리지 않고 바르게 누워서 목 운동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요, 고개를 그대로 들어서 배꼽을 바라보시고 삼 초 버텼다 내리시면 됩니다. 십 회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목 굴곡근 운동이죠. 하나, 둘, 고개가 내려갈 때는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셋, 넷, 바닥에 닿을랑 말랑 유지했다가 고개를 올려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도중에 힘들면 중단해 주세요. 여덟, 통증이 있으면 안 됩니다. 아홉, 열, 꼭 배꼽을 바라봐 주세요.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두 번 움직이시고요. 자, 이번에는 옆으로 누워, 눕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세에서요, 옆에 있는 목을 측면을 운동을 할 겁니다. 고개를 그대로 들어서 귀가 어깨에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삼 초 버텼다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회 한 세트 좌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귀가 닿도록 최대한 올려주시고요. 내려올 때는 바닥에 대시면 안 되고 유지해주세요. 저항을. 넷, 무게 긴장성을 유지해주세요. 완전 내리지 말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같은 자세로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똑같이 고개를 들어서 귀가 어깨에 닿도록 하시면 됩니다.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내리시고, 이번에는 엎드린 자세에서요. 고개를 뒤로 젖혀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삼 초 버텼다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가볍게 옆에다가 대시면 되고요. 하나, 고개를 들어 천장을 본다라는 느낌으로 봐주세요. 완전히 내리지 말고 살짝 유지, 긴장성 유지. 둘, 고개를 젖혀서 위를 본다는 느낌. 셋, 넷, 손등이 위로 오게끔 해서 손을 위치를 놓으면 좋습니다. 손의 위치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리셔서 이마를 기대고 가볍게 쉬시면 됩니다. 상태에서 마지막 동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어깨를 팔을 옆으로 이렇게 벌려서요. 그대로 들어 올리시면 됩니다. 이때의 턱은 가볍게 당겨서 등 날개뼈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삼 초 유지, 천천히 내리시면 됩니다. 물병이나 아령을 들고 하셔도 돼요. 십 회 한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삼 초 버티고, 둘, 턱을 당겨서 날개뼈를 조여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것으로 목 초급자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항상 감사합니다.